자승전총무원장 스님이 가시고 나서 꿈속에 나타나 간절히 말씀을 하셔서 두 번에 걸쳐서 제가 유튜브에 그대로 올렸습니다. 몇 주가 지나도 자승전총무원장 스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실천되지 않자 다시 여러 번 선몽하시어 간절히 말씀하시니 다시 한번 그대로 전합니다. 나를 믿고 따르는 제자 스님들이나 나로 인하여 어떠한 직책을 갖고 일을 하는 스님들, 나를 믿고 따른다고 한 스님들께서는 신속히 무선 스님이 말한 대로 3억 8,660만 원을 시주하여 부처님법 전합시다에 열매 있는 꽃이 되고 고속도로를 순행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고 나서 보니 저를 천도해 줄 수 있는 법사는 무선 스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저기서 49재를 지난다고 해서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 꼭 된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무선 스님을 통해서 말한 대로 무선 스님을 법주로 하여 천도를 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무선 승려가 돈이 탐이 나서 3억 8,660만 원을 강남 봉은사 미륵 부처님 전에서 노숙 기도정진 할 때부터 시주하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무선 스님은 보살도를 행하는 중입니다.
저를 믿는 모든 스님들께 당부드립니다. 제가 이 시대에 선지식들이 없다고 한 것은 제가 총무원장을 두 번 하고 상월선원을 개원하여 정진할 때 또 제가 가기 전까지 저를 기도할 만한 선지식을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 시대에 선지식들이 있다면 어떻게 승려수가 이렇게 감소되고 신도들이 줄어들겠습니까? 제가 부처님법 전합시다를 간절히 바라고 행동으로 실천하다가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비롯하여 종단 관계자들이 제가 소신공양을 하여 부처님법 전합시다에 최선을 다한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제가 소신공양을 하여 그것이 부처님법 전합시다에 도움이 되고 좋은 방법이라고 하니 총무원장 진우 스님께서도 나로 인하여 총무원장이 되었고 저를 진실로 믿고 따른다 하니 제 뒤를 이어서 종단과 불교를 위하여 소신공양이 좋다고 하였으니 제 뜻을 따라서 제 뒤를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참으로 저를 믿고 총무원장을 하는 것이라면은 이제 제가 한 소신공양이 실제로 부처님법을 위하고 종단을 위하는 것이라고 증명하기 위해서 총무원장 진우 스님께서는 이제 제 뒤를 따라서 소신공양을 하고자 한다면 건물 밖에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무선스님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총무원장 스님께서 진실로 소신공양이 좋다고 생각하시니 드리는 말씀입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라면 제가 총무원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으니 이제 총무원장직을 그만하시고 기도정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살아있을 때 총무원장으로서의 소임을 하는 것이고, 제가 부처님법 전합시다를 위해서 소신공양을 한 것이기 때문에 총무원장 스님은 제 뒤를 따라 오시는 것이 맞습니다. 제가 소신공양한 것이 잘못됐다 하면은 저를 따라서 소신공양을 할 필요도 없고, 제가 준 총무원장 직책을 그만두시고 기도정진하시어 견성성불하여 중생을 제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종단의 행정 최고 책임자 총무원장 진우 스님께서 제가 가는 길이 가장 좋은 길이라 하여 무선 스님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무선 스님은 제 이야기를 전하는 것 외에 어떠한 책임도 없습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께서 소신공양을 하시는 것은 자승 저를 믿고 제가 가는 길이 가장 부처님법 전합시다에 좋은 길이라 생각하여 스스로 하는 것입니다. 소신공양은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총무원장 스님께서 지금 이 순간 말로만 자승스님이 소신공양을 한 것이 부처님법 전합시다의 가장 바른 길이라고 하고 실제로는 소신공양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소신공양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의 인연으로 인하여 총무원장이 되었으니 이제 제가 가고 없으니 총무원장을 꼭 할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있을 때 총무원장을 하실 이유가 있는 것이고, 제가 없는 현실에는 총무원장 진우 스님께서도 총무원장을 꼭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무선스님의 잘못은 없습니다. 무선스님은 자승제가 계속 무선스님 꿈에 나타나서 간절히 말하여 전할 뿐입니다. 누구라도 무선스님하고 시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것은 간절히 기도하면 그 사람에게 자승제가 나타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속히 무선스님을 법주하여 제49제를 마무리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말로만 자승을 믿고 따른다 하고서 제가 가고 나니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부디 이 동영상을 보신 스님들께서는 무선 스님을 법주하여 저의 천도를 마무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